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의 해가 밝았습니다. 그런데 2023년을 준비하는 우리 해운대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아주 바쁘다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먼저 우리 기획운영팀의 팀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2023년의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어린이급식소에 인사 한번 해주시죠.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계묘년 한 해도 해운대구 어린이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와 행복하고 풍요로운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위생팀의 팀장님을 만나볼까요? 팀장님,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네. 아니요.
팀장 이거 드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해운대구 어린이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의 위생팀 팀장 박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센터도 이제 한 살 더 먹어서 이제 올해 10주년이 되었습니다. 분들과 함께할 여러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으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많이 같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다음은 남은 우리 팀장님이 한 분 더 있죠. 영양팀의 신혜리 팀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계묘년이 밝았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급식소에도 평안과 행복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은 우리 어린이 급식소의 영양과 위생 순회 방문 그리고 교육을 총괄해 주시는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23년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마음의 준비 한 번만 하면.
안녕하세요. 23년 1월이 된 지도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올해도 두 달 또는 세 달에 한 번씩 급식소에 방문하여 원장님, 조리사님, 선생님들을 만나 뵙게 될 텐데요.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리고 저희 센터 선생님들이 방문 시 반갑게 맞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자, 선생님의 우리 영양팀에서 교육을 담당하시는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올해는 어떤 교육이 예정되어 있나요?
좀 못하겠어요.
말씀하실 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교육 담당자입니다. 올해 23년도 작년 22년과 동일하게 어린이 교육 2번과 교사 교육 한 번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차! 그리고 급식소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영양위생 안전 정보를 반영한 조리원 대상 교육 자료도 제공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부모 대상 교육을 준비하시는 선생님께 찾아가겠습니다. 어떤 교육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네, 제가 올해는 부모 현장 참관 프로그램으로 7월에서 8월 모집이 있을 예정인데, 부모 현장 참관 프로그램이란 저희 센터에서 어린이 급식소의 영양 위생적 관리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에 대한 소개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모집이 곧 머지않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다슬 선생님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2023년에는 어떤 행사가 예정되어 있나요?
네, 2023년에는 21년에 개발한 영양 콘텐츠를 활용해서 영양 교실을 운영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어린이 급식소에 부모님이 직접 오셔서 이제 부모 현장 참관 프로그램도 운영 계획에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작년에도 유튜브에 개발 레시피가 올라갔는데요. 올해도 레시피가 개발될 예정입니다. 자, 선생님, 어떤 레시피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원장님들. 작년에 이어 23년에도 영유아 대상과 청소년기 대상으로 편식 예방을 위한 개발 레시피와 식생활 관련된 교육 영상도 저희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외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위생팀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매년 운영위원회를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준비해주시는 선생님 만나보겠습니다. 23년 인사 부탁드릴게요.
마이크를 들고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센터 사업 운영에 대하여 위원들을 모시고 의견을 듣는 운영위원회를 올해도 상하반기 연 2회 실시할 예정입니다.
해운대구 어린이집, 유치원, 지역아동센터 등 각 기관의 대표분들과 어린이 급식소를 위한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 고민하고 반영하여 더욱 발전된 센터에 영양 위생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2023년은 더 큰 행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laughs> 선생님, 23년은 우리 센터에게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혹시 개소 10주년?
맞습니다. 23년은 저희 해운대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개소한 지 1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모두 박수!
이렇게 10주년을 맞이해서 저희와 함께 해주신 해운대구 어린이 급식소를 위해 저희가 준비한 10주년 특화 사업 바로바로 허물 없이 지내는 해나들이!
해운대구 센터와 가까운 사이 해운대구의 어린이 급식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까지 참여할 수 있는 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모두 모두 많은 참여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해나들이
해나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안녕.
자, 다음은 우리 기획운영팀의 선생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아주 바쁘신데요. 선생님 23년을 맞이해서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방금 마감 인사를 했는데 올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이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새해 인사까지 할 줄 몰랐네. 저희 이제 계묘년이 밝았는데 토끼의 큰 귀처럼 이제 원장님 선생님들의 말을 잘 경청하면서 저희 앞으로 잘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선생님, 네, 23년 인사 짧게 한마디 해주시죠. 마스크?
안 벗어죠.
벗으시면 좋.
2023년에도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안전하고 영양가 있는 식단으로 우리 어린이들하고 우리 선생님들하고 원장님들 다 건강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저희 해운대구 센터도 2023년도에도 노력하겠습니다. 2023년 화이팅!
여기 어디신지 아실까요? 우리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가 새로 생겼습니다. 22년에 이어서 23년도에는 어떤 사업을 하는지 살펴볼까요? 두 분 같이 하실 건가요?
네, 작년에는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가 개소하면서 해운대구의 어린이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시설까지 함께 확대 지원해드릴 수 있어서 더욱 기쁘고 설렜던 해였는데요.
올해는 더욱 더 많은 사회복지급식소가 등록을 해서 아낌없는 영양위생 지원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저희 사회복지팀도 건강하고 안전한 급식이 제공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이렇게 2023년에 어린이 급식소와 사회복지 급식소를 위해 힘차게 준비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과 팀장님들을 만나보았는데요. 다양하고 체계적인 영양위생 지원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저희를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원장님!
선생님!
선생님!
교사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주세요.
네. 제발 가요 이제. 오지 마.
나는
뭐라고 하지 잠깐만.
될 텐데 잠시만요.
입니다.
깡총 깡총.
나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어요.
저 과자 뭉덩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보고 해도 되나요?
네.
조금씩 조금씩 저에게 어떤
아, 알겠어요.
아니, 그래서 아차가 이렇게 와요?
선생님.
아니, 저 만나는 거였어요?
조금만 생각할 시간.
아니 지금
이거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해였는데요.
아니 걔네 쌤 사진이에요? 뒤에 너무 사진 액션.
하나 둘 셋. 영양팀 하나 둘 선생님 하면 돼요? 잠시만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상한데? 다시 각자 하고 싶은 말.
그만!